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잘 지내시지요? 오늘은 제가 30년 동안 사용하고 있는 도래연결 묶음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이 영상을 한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. 아마 이 방법은 제가 볼 때는 제 밖에 사용하지 않으리라 봅니다. 이게 굉장히 강하고 간단하면서도 굉장히 강하고 좋아요. 그래서 제가 쭉 한 30년 정도는 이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굳이 제가 이름을 갖다가 이게 두 줄 홀꾸마리라고 묶음법이라고 이렇게 해놨습니다. 그거는 이제 우리 어린 시절에 소 몰고 가가지고 홀꾸마리 해놔라, 홀꾸마리 해놔라, 소를 갖다가 이렇게 밖에 이렇게 어린 시절에 하는 일이 그게 있습니다. 학교 갔다 오는 것 같으면 공부는 뭐 뒷전이고 막 부모님들이 뭐 공부하라 소리도 안 해요. 뭐 소 몰고 밖으로 소 풀 먹이러 가고 또 그 다음에 풀도 한 망태에서 베가지고 소 먹이 이렇게 한 망태에서 베가지고 와야 되고 그런 시절이었습니다. 그때 이렇게 사용하던 방법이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름을 한번 붙여봤습니다. 그 당시 이렇게 생각이 나가지고 아마 그게 머릿속에서 이렇게 나왔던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제가 이제 최초에 하게 된 게 40년 전에 우리 고향 친구 정수라는 친구가 있습니다. 그 친구가 80대 초인 것 같아요. 그 친구하고 이렇게 제가 부산 살 때인데 다대포에 이렇게 가가지고 3단으로 돼가 있는 그 당시 그 2단으로도 돼가 있고 한 그 묶음추 나오죠. 이렇게 고리가 이렇게 들 나오죠. 여기에다가 원줄을 이렇게 묶어 쓰죠. 도래 안 쓰고, 그죠? 지금은 그네 안 나온, 지금도 그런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. 이렇게 도래 묶어 가지고, 묶음추 이렇게, 원줄 이렇게 묶어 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하죠. 그죠? 그렇게 하는데 그 당시에 아마 처음 사용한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줄을 이어가지고 해보니까 좀 터지는 것 같아요. 좀 강도가 좀 안 나오는 것 같아서. 그래서 두 줄을 제가 우연히 사용하게 된 게 지금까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정말로 좋아요. 그래서 제가 본격적으로 아마 90년도부터 바다낚시를 시작한 것 같습니다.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제가 사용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30년 넘게 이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소개해 드릴 테니까 우리 구독자님이나 우리 이 영상 보시는 분들 한번 보세요. 정말로 좋습니다. 강합니다. 자, 어떠냐 그러면요. 이게 지금 8호 원줄입니다. 8호 원줄인데, 8호 원줄이니까 좀 그거 하지만은 보통 이렇게 2, 3호 되는 거는요, 3호나 이래 되는 거는 이렇게 한번 비벼버리면 파마 현상이 일어나면서 딱 말려버립니다. 그러면 이제 그 부분을 갖다 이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이어도 됩니다. 이렇게 이어도 되고 아니면 이게 이제 하기 힘들면요. 이렇게 힘들면 두 번 여면 되겠죠. 이 방법 알지 않습니까? 그죠? 이렇게 한번 넣고, 자, 보세요. 한번 넣고 또 이 줄로 다시 한번 넣어가지고 이렇게 넣고 예. 이렇게 두 줄 넣으면 되겠죠. 이렇게 이어도 됩니다. 예. 그렇게 이게 충분히 길게 뽑습니다. 이렇게 한 15cm 이상 20cm 가게 되게 여유가 있게 이렇게 달랑달랑 매달려 있죠. 자, 이럴 때 이걸 그냥 두 줄을 모으세요. 이게, 자, 이게 안에 집에 있던 줄입니다. 그죠? 집에 있던 줄이죠. 이 줄을 그냥 이 두 줄, 여기가 지금 네 줄을 감쌉니다. 그러니까 네 줄을 이렇게 감쌉니다. 한 번, 두 번, 그죠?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잡고 당겨요. 그럼 이렇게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. 이렇게. 그럼 이걸 잡고 한번 당겨봐요. 슬슬 당기면 홀꾸마리식으로 딱 조입니다. 이거 한번 당겨줘도 되고, 당겨주면 정리가 되겠죠. 가지런히 이렇게 딱 정리되죠. 이렇게 당겨가지고 이렇게. 이게 제가 사용하고 있는 방법입니다. 굉장히 강합니다. 이 두 줄을요, 아니 또 두 줄이 감싸고 도니까 굉장히 강하죠. 그래서 이걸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이 영상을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. 자, 보세요. 그쵸? 여기 한번 비비면 됩니다. 비비면 열이 가가 돼요. 자, 이렇게 이어가지고, 고무소 이어가지고 이렇게 매달려 있죠. 그 다음 이거를 다시 이렇게 혼하죠. 그죠? 좋죠? 이렇게 합니다. 그 다음 이거를, 이게 이제 구멍 사이로 나온 이 두 줄을 한번 원을 만들어서 원소위로 한 번, 그죠? 두 번, 두 번만 해도 상관없어요. 두 번만 해도 되는데 세 번 하면 안전합니다. 자, 두 번만 해볼게요. 이렇게 당깁니다. 이렇게. 그죠? 이렇게 두 번, 두 번밖에 안 했죠. 그죠? 이렇게 당겨도 빠지지는 하지는 않습니다. 이렇게 딱 당긴 다음에 요 부위를 이렇게 두 줄 까베기는 또 여기도 커팅하고 밑에도 타게 두 번을 해야 되죠. 그렇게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한 번만 딱 잘라버리면 굉장히 강해요. 제가 이 방법을 30년 동안 사용하고 있습니다. 실수도 없고 좋으니까 한번 사용해 보세요. 이 영상 보시는 분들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. 정말로 좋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